안녕하세요. 랄랄라 렌탈입니다. 오늘은 소니 VCT-VPR1 삼각대의 망원렌즈 카메라와 캠코더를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캐논 R6 마크2와 100-500 렌즈를 사용하실 때 삼각대와 연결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. 캐논 R6 마크2와 100-500 렌즈는 무겁기 때문에 카메라 바디가 아닌 렌즈에 삼각대 플레이트를 연결해 주셔야 합니다. 100-500 렌즈에는 렌즈 서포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해당 서포터에 삼각대 플레이트를 연결해 주세요. 그 다음 렌즈가 장착된 플레이트를 삼각대에 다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두 번째는 소니 AX700을 설명하겠습니다. AX700 하단부에 삼각대 플레이트와 연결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해당 부분에 삼각대 플레이트를 연결해주세요. 동일하게 플레이트를 삼각대에 연결해주세요. 지금까지 소니 VCT-VPR1 삼각대에 카메라와 캠코더를 연결하는 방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